오늘 역사상 최고의 호물 한번 띄워보자. 한 번에 그냥 깝니다. 우와! 70개 나왔어!
이야.
우와!
야, 말이 안 되는데.
14단계만큼 나왔어. 70개 나왔어.
이거는 안전빵으로 가셔야겠는데요, 형님.
간다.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이거 15세개, 14, 7개, 7개인가?
15세계 14 7개. 네네네.
여기서 무조건 슈퍼히어로지.
네, 현재는 맞습니다.
색동도련님이랑. 어? Max로 간다. 야, 11단계 안 하고 이거 10단계 가는 거 맞아?
네. 오,
오, 형님 세 번째 거 대박.
오, 복주머니. 오, 얘 이게 다야? 야, 색동도련님이 왜 안 보이냐? 오, 방탄! 걔 됐는데? 야, 좆됐다. 이거 하나밖에 살릴 게 없다. 이게 제일 괜찮네. 얘랑 얘가 합쳐져야 되네. 얘 방탄 헬멧. 일단 도련님 불 들어온 거. 뭐뭐 합쳐야 되냐? 일단 도련님은 다 up하자. 도련님 up하고. 히어로도 이거 모피 때문에 up해야 되잖아.
맞습니다.
일단 먹여놓으세요, 형님 그거. 최대 성장. 이거 칼, 예. 빨간애 열정 1세.
그 다음에 얘. 그 다음에 얘. 야, 끝이야 이게?
네, 형님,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지금 하나밖에 없잖아요, 저희가 저게 돌연변이가. 그러면 이제 공격력 히어로랑 방어력 히어로 일단 2세를 한번 도전해 보시죠. 그 곡을 쓰고 있는 거.
예?
네. 그거랑 저 위에 냉정 1세 바로 위에 거. 그거는 일단 합성해 보시죠 한번.
무조건 헬멧을 살려서 가야 된다.
네, 맞습니다.
그렇지!
오!
초대박! 다 떴어!
별!
별! 야, 이거 이쁘다. 얘랑
별 있는 거야.
얘.
이거 아까운데, 형?
일단 떠야 되겠다.
가운데 거. 잠깐만요, 형.
아니 근데 저거 말고 방법이 없어.
오른쪽 건 냅두는 게 낫지 않아, 탱이야?
아, 형님은 지금 도박 아니면 안 하죠?
뭐를?
아.
동일이가 얘기하는 건 이제 안전빵을 얘기하는 건데 형님 도박을 하잖아요.
안전빵은 뭐 30년 기다릴 일이냐, 이 개야. 그냥 해야지. 이거 복주머니 달고 가면 된다. 간다. 검 나오고 안전하게. 또 검 일단 나오고. 그렇지. 복주머니 별!
야! 됐어!
일단 성공. 이제 방금 합한 거 성공하고.
2세대, 2세대 합쳐보시죠. 그냥 3세대 써도 뜨니까 이게.
합치자. 그냥 바로 해. 뭐, 씨발, 족밥이냐.
네, 그 다음에 안전빵 3세대 가지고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2세대, 얘. 여기서 얘랑 복주머니 이거 가져가고, 별 붙고, 얘만 뜨면 된다. 그리고 거미 별 뜨면 좋고.
네, 맞습니다. 그리고 3세대 안전빵 그냥 구해서 올라가면 돼요.
히어로만 뜨면 된다. 복주머니 달고. 제발.
하나 떠라.
헬멧. 됐다. 됐다. 별만 살아있어. 별 없어졌어. 씨.
형님 그래도 일단 성공한 거예요. 이거 3세인데 지금.
그니까 잘 떴는데 별이 사라진 게 또, 아, 이게 사람이 아쉽네. 복주머니 말고 얘는 이것밖에 없잖아. 얘는 거미랑 한번 띄워놔야 돼. 뭔 말인지 알지?
네, 맞습니다.
별 하나 구해가지고 복주머니? 야, 잘 된다. 야, 원하는 게 다 붙어. 개쩌는데?
이게 원래 이렇게 되는 게 아닌데.
그러니까 원하는 게 다 떠. 꺼져, 꺼져, 아이, 안 떴네. 다 안 떴네. 칭찬하니까, 이 쌍이. 야, 이세 이거는 지금 괜찮거든? 평온이랑, 아, 없네.
아니, 형님, 저걸 그냥 두시고요. 그 복주머니 돌연변이 그걸 구해가지고 2세대 만들어서 저걸 합쳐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복주머니 돌연변이 2세를
네. 다음 방송까지 준비해놓을게요.
근데 오늘 잘 띄우셨어요, 형님.
한 번만 더 해보고 싶은데. 두 번 가능. 망했냐?
네네.
아, 진짜 아쉽다. 한 번, 아, 씨, 아, 이거 별이 안 붙었냐, 3세. 아, 진짜 이렇게 원하는 거 다 띄우기가 존나 힘들거든요. 이거 3세에서 떴으면 이거 치명타 피해 몇 프로냐? 존나 좋았을 텐데.
3세가 18%나 16%인가 그럴걸요?
아, 진짜 너무 아깝다. 존나 예쁜데. 아, 진짜 아깝다. 아, 진짜 그 복주머니만 살아서 오지.